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K7 2세대 더뉴 K7 차량입니다. 더뉴 K7 차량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비노출 ambient 시공이 가능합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상태고요. 보시면은 그 어떤 티도 안 나죠. 앞좌석도 마찬가지예요. 전혀 티가 안 납니다. 아크릴 ambient가 아니라 간접 조명 방식의 비노출 ambient예요. 전체 시공 마무리되었고요. 도어 트림 4개, 대시보드 좌우 2개, 풋등 1열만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Ambient 한번 켜볼게요. 간접 조명 방식의 비노출 ambient는 보시는 것처럼 빛이 아래로 전송됩니다. 이렇게 아래로 빛이 아주 깔끔하게 전송돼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K7, 그러니까 더뉴 K7 차량은 비노출 ambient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비노출 ambient가 되는 차 기준이 뭐냐면요, 이렇게 이제 여기 가니쉬라고 그래요. 저희는 이제 가니쉬나 뭐 우드 뭐 등등 뭐 이렇게 몰딩 이런 게 있는 차는 대부분 비노출 ambient가 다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차량이 이런 게 있으면 아, 비노출 ambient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안 되는 차종도 간혹 있긴 한데 거의 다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시도를 하냐 안 하냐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비노출 ambient 전문점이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